안녕하세요. tvQ입니다. 대장암, 특히 젊은 나이에 발생하는 대장암은 우리 모두에게 점점 더 주목받고 있는 중요한 건강 이슈입니다. 어렸을 때부터 건강한 식습관을 갖는 것은 예방의 첫걸음이 될 수 있어요. 그래서 오늘은 젊은 대장암 예방에 도움이 되는 필수 음식 다섯 가지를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. 첫 번째 음식은 바로 다양한 색을 가진 채소들입니다. 채소에 들어있는 식이섬유는 소화기 건강을 돕고 장내 환경을 좋게 만들어 대장암 위험을 줄여줍니다. 브로콜리, 시금치, 양배추 같은 채소들을 식단에 자주 포함해보세요. 두 번째로는 베리류 과일입니다. 딸기, 블루베리, 라즈베리 같은 베리류는 항산화제인 안토시아닌이 풍부해서 장의 염증을 줄이고 세포 손상을 막아주는 역할을 합니다. 세 번째 음식은 통곡물입니다. 현미, 귀리, 보리 같은 통곡물에는 풍부한 식이섬유가 들어있어 변비를 예방하고 대장암의 위험을 감소시킬 수 있습니다. 네 번째로는 콩류입니다. 콩에는 이소플라본과 같은 식물성 에스트로겐이 포함되어 있어 대장의 세포 손상을 예방하고 건강을 지켜줍니다. 검은 콩, 렌틸콩을 식단에 포함시켜보세요. 마지막으로 견과류도 빼놓을 수 없죠. 아몬드, 호두 같은 견과류는 건강한 지방과 항산화 성분을 제공하여 암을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. 간식으로 부담 없이 즐길 수 있는 최고의 선택이에요. 이 음식들을 요약하자면 채소, 베리류, 통곡물, 콩류, 견과류는 각각의 특별한 성분을 통해 대장암 예방에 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. 지금부터 이 다섯 가지 음식들을 식단에 조금씩 포함해 보세요. 건강을 지키는 첫걸음을 내딛는 것은 절대 어렵지 않습니다. 조금만 관심을 기울여 일상 속에 이러한 변화를 시작해 보세요. 우리의 건강한 미래를 위한 멋진 투자가 될 거예요.